안녕하세요. 홍약사닷컴 홍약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오메가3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오메가3 섭취 시 주의사항과 제품 선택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오메가3의 기능성 정보는 첫째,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둘째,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오메가3 제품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주의할 사항도 있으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권장 섭취량을 지키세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정한 오메가3 일일 권장 섭취량은 500에서 2000mg입니다. EPA와 DHA의 합이 500mg 이상인 제품을 섭취하시길 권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제품은 이 범위 내에 있으므로 함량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메가3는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을 감소시켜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다 섭취하는 경우 다른 불포화 지방산의 대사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의 과다 복용으로 인해 출혈이 생길 수 있으므로 수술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혈압약을 복용한다면 혈압 저하가 있을 수 있고 고지혈증, 당뇨, 비만인 경우에는 당 대사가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메가3는 기름이기 때문에 쉽게 산패될 수 있습니다. 기름이 공기나 물 같은 외부 물질과 접촉하면서 맛과 성분이 변하는 걸 산패라고 하는데, 산패된 오메가3는 유효 성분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아예 다른 성분으로 변하면서 인체 내에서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DNA와 세포 변형을 일으키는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동물 실험을 통해 산패된 기름이 생체 기관의 손상, 염증, 발암, 동맥경화증의 악화를 유발한다는 사실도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산패된 오메가3 지방산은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제품을 섭취할 때 혹시 역한 냄새가 나거나 비린내가 난다면 산패되었거나 원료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제품을 다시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제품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메가3 제품에는 대부분 비타민 E가 포함되어 있는데 기능을 위한 부분도 있지만 산패를 예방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오메가3의 원료로 사용되는 생선의 중금속 오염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많은 분들이 연어나 물범과 같이 먹이사슬의 윗단계에 있는 것을 원료로 사용하면 중금속 위험이 높고 멸치, 정어리 같은 작은 어종을 원료로 사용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료의 종류보다 어떤 공정을 통해 어떻게 만들어진 제품인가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검증된 정제공법을 이용한 안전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오메가3 제품이 좋은지 문의하시면 전문가들도 원료의 순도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원료의 추출 방법, 분자 구조, 제형에 따른 제품 선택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인이 들으실 때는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가능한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출 방법에 따른 분류로 첫 번째, 핵산 추출법은 화학 공정을 통해 원료로부터 오메가3 지방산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압착 방법을 이용하는 것보다 많은 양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분자 증류 추출법은 200도씨 이상의 고온에서 오메가3 지방산을 추출하는 방법인데 오메가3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고온이 지속될 경우 산패된 제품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 셋째, 저온 초임계 추출법은 50도씨 이하의 저온에서 이산화탄소를 용매제로 이용하는 방식으로 추출 시 산패의 가능성이 적고 순도가 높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추출 방법에 대해 표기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문의하신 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분자 구조에 따라 TG형, EE형, RTG형으로 구분됩니다.
첫째, TG형은 자연 상태의 오메가3 지방산으로 제품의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은 높은 편이나 제품의 순도는 낮을 수 있습니다. 둘째, EE형은 오메가3의 순도는 높으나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은 낮습니다. 셋째, RTG형은 순도와 생체 이용률, 흡수율이 좋습니다. 동물성 캡슐은 소, 돼지 가죽에서 추출한 동물성 젤라틴이 원료이기 때문에 섭취 시에 속이 쓰릴 수 있으므로 위가 약하신 분들은 식물성 캡슐을 사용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메가3는 병포장, PTP 포장, 사면 포장 등으로 출시되는데 공기와 접촉이 적은 형태의 포장이 보존에 유리합니다. 물론 개별 포장인 PTP 포장이나 사면 포장도 공기가 투과되므로 완벽히 차단되지는 않습니다. 오메가3뿐 아니라 비타민과 미네랄 등의 영양보충제는 양날의 칼과 같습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제품을 선별하여 잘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안 먹은 것만 못하고 오히려 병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평소 가지고 있는 질환과 건강 상태에 따라 복용량과 복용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꼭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홍약사였습니다. 건강하세요.